아, 안녕하십니까.
아, 유니세프다.
아, 야, 네.
어, 이게 다 뭐예요?
뭐 이렇게 박스가 있네요?
유니세프 구호물품 패키지인데요.
아,
구호물품이구나.
열어보고서 맞추는 거예요? 아니면 어, 열어보고.
열어보고 맞추는 거지. 안 맞추면은 뭐, 어, 초능, 초능력자지.
<laughs> 아, 이렇게 투시로 막 이렇게.
백 초로 시간 드릴 거예요.
백 초요?
네.
삼 분만 줘요.
삼 분으로 그러면 바로
어, 삼 분, 오, 다 들어주시네. 아, 백 초로 가겠습니다.
아니, 삼, 삼 분까지 필요 없습니다.
예. 네. 뭐 저희가 마포구 다둥이 엄빠 아니겠습니까?
가구.
해내야죠.
시작!
이거부터 해, 이거부터.
이거?
어.
보자.
아, 이거는 아, 영유아, 영유아.
아, 이거는, 이거는 신생아지, 신생아, 신생아.
신생아인가?
신생아지, 신생아지, 여보. 어, 예, 예, 예.
어.
백신, 이게 지금, 그쵸.
확실해? 여, 뭐야, 이거 너 잡아온 거 아니야?
<laughs> 주사. 주사 바늘이랑 주사약.
어, 맞네, 맞네. 어, 너 왜 자꾸 떨어뜨려? <laughs>
주사 바늘, 주사약. 아이고, 아이고.
어디 떨어뜨렸어?
자, 이거, 요거.
여기, 여기, 주사도.
그죠? 네네.
그러네.
이게 제가 또 저 아이를 세 명을 또 제가 또 자연분만으로 튼튼하게 출산을 했습니다.
아, 백신이네, 백신. 소아마비 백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가 아이들 이제 여러 다 예방접종 맞추고 이제 사실은 송이만 이제 뭐 몇 개 남았고 이제 아이들은 다 컸는데 신생아 때 맞춰야 하는 그 백신이 굉장히 많아요.
음.
예방접종을 굉장히 많이 다양한 걸 해야 돼요.
몇, 몇 초 남았죠? <laughs> 야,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백 초 남았어.
아, 아, 백 초, 하나당 백 초가 아니야?
아이, 무슨 소리야.
백 초 동안 이거 이거. 아, 그럼 일단, 일단 알았어.
<laughs> 어, 일단 맞춰, 맞춰.
일단, 일단, 일단 하고 하자.
이거, 그거, 이거지, 이거.
각자 해봐, 그러면. 빨리 각자 해, 각자 해.
각자, 야, 해, 해. 자, 이거 뭐야?
자, 자.
이거 잠깐만. 이거가 고나.
이게, 이거, 이거, 이게, 이거, 이거 먹는 거야, 지금.
이거가 저기 아니냐?
여보, 이거 먹는 거. 먹는 거면 쑥쑥.
어?
영양팩, 영양팩. 이거, 이거, 이거 머리 둘레 이런 거 재, 재는 거, 재는 거.
아, 그래, 가. 영양, 그래, 영유아, 영유아. 내가 말한 게 영유아.
청소년, 청소년, 청소년 어디야?
이거는, 이거는 청소년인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이, 이게, 이거, 이거 생리대.
어, 이거는 생리, 생리, 생리대 청소년, 청소년.
이거 비누. 그지, 그지?
이거, 이거 무조건 이거는 하나 남았으니까 어린이, 어린이.
자, 있어봐, 있어봐. 어린이. 저 이거 어린이 맞니? 고, 이거, 이거 뭐야, 이건?
똑똑, 똑똑 학습팩 공부.
아, 공부, 아, 노트, 아!
노트에, 노트에.
아, 그래, 아, 이거 공부, 아, 노트, 노트.
됐어, 됐어. 끝.
잠깐만, 있어봐.
끝.
아, 잠깐만, 있어봐. 몇 초 남았죠?
됐어.
와, 완전 세임이네. 아, 일 초 남기고. 근데 아직 우리가 맞춘지 안 맞춘지 모르잖아.
무조건이죠. 이건 틀릴 수가 없죠.
맞죠? 아, 예.
신생아 튼튼 백신팩. 연약한 신생아의 건강을 지켜주는 패키지. 해열제, 에이즈 진단 키트, 디티피 예방 백신, 소아마비 예방 백신, 결핵 예방 백신. 조리원에서부터 아이들은 이제 바로 백신을 맞거든요. 많은 종류의 이제 그 예방 접종을 하는데 이런 환경이 잘 안 갖추어져 있을 거란 말이죠.
음.
의료 환경이.
그렇지. 음. 저도 아프리카 촬영 한번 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파상풍 주사를 다 맞고 왔었거든요.
음. 음.
엄청 고열에 시달려요.
꼭 필요한 것들이죠.
그렇죠.
이제 생명과 직결이 되는 문제이니까.
예, 예, 예.
다들 신생아 육아 경험이 되게 많으실 텐데
와.
저는 <laughs> 되게 반갑고 신기하고 너무 행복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남편이 이제 눈물 콧물이 다 엉망이 세 번을 다 그렇게 울었던 것 같은데.
벌써. <laughs> 어, 근데 진짜 눈물이 살짝 날라고 그래요.
초보 엄마 아빠이신 시절이 있었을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낳기 전에는 되게 자신만만했는데 목욕도 못 시키는 거예요. 뭔가 뭐 부러지고 부서질까 봐.
작은 팔에 그 주사 바늘 꽂는 모습을 제가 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사실 예방접종을 거의 남편이.
아, 나 그렇게 뭘 많이 맞는, 맞히고 뭐 한지 몰랐어요. 아, 나 막 그 바늘이 저도 들어가는 걸 못 보겠더라고요.
저는 그 애기 울음, 음, 저희 남편 진짜 유명한 겁쟁인데.
음.
<laughs>
하동훈은 겁쟁인데 드림이, 소리, 송이 아빠는 괜찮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신기한 힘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아까 실제로 보셨을 때 혹시 어떤 기분이나
애들이 아, 에이즈 진단 키트는 전 몰랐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이제 보균자면 아이한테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죠?
그치. 대부분의 많은 나라들, 특히 아프리카 이쪽은 뭐 몸이 아파도 정말 그 병원비가 어마어마해서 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을 해줘야 되는 이 예방접종이 어떤 것보다도 정말 절실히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 어. 맞아, 맞아. 영유아 쑥쑥 영양팩. 영유아의 성장에 필요한 영양이 충분히 섭취될 수 있게 돕는 패키지입니다. 구성품은 영양실조 치료식, 영양실조 치료 우유, 고영양 비스킷. 아, 비스킷이네.
네. 비스킷인데 이게 고열량 비스킷이에요.
프로틴 비스킷이네.
이거는 이건 물에 타서 먹고 이건 뭐 또 이렇게 짜서
아, 아 이거 그러면 분유네.
뭐 그런 비슷한 거죠.
그런 느낌이네.
아, 고열량으로.
아,
관련해서 좀 신경 쓰시는 분이
저는 이제 새 아이를 이유식을 다 했고요. 조금 아주 어렸을 때 너무 이제 뭐 요구르트나 유제품, 뭐 음료수를 일찍 접하면은 이제 물을 잘 안 마신다고 해서 일절 주지 않고 <laughs> 물만, 물만 먹-, 먹여가지고.
너무 잘해서 탈이에요. 음. 그래서 새벽 네 시에 제가 화장실을 가는데 뭔가 인기척이 있길래 봤더니 이제 드림이가 초삼 때 새벽 네 시에 콜라를 들이키는 모습을. <laughs> 아, 거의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네, 그런 부작용이 있긴 합니다.
예. 드림이는 세 살 때부터 막 나물, 제철에 <laughs> 있는 모든 음식들을 다 먹고 진짜 예, 신기하게 잘 먹어요.
감사하게 아이들이 예, 뭐 특별히 편식 없이 채소도 다 잘 먹고, 아, 정말 먹는, 먹는 즐거움이 굉장히 큰 거잖아요.
그런 거. 채소도 잘 먹어. 아, 진짜. 음,
막내딸 송이 같은 경우는 먹는 걸 너무 사랑한 나머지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어떤 맛있는 걸 먹을까? <laughs> 자기 전에도 오늘은 정말 맛있는 하루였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친구인데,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떤 생활할 수 있는 에너지만 보충해주는 거지 어떤 맛이나 향이나 그런, 그치, 그치.
음, 를, 음. 살라고 먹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런 걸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게 고열량과 고영양이 필요한 아이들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어.
어린이 똑똑 학습팩, 아동이 학교에서 무사히 학업을 마칠 수 있게 돕는 패키지.
음.
구성품, 책가방, 공책, 연필, 태양광 램프. 가방 되게 이뻐요.
어, 색깔이 뭔가 희망적이고.
맞아, 희망적인 색깔.
예.
아, 음.
이거 뭐예요?
해가 또 일찍 져버리고 나면 활동을 할 수가 없, 없겠네요.
밤에 공부하라고. 야, 요거만 봐도 약간 뭉클하지 않아? 배움이 필요한 애들, 학교에 있는 애들은 얼마나 공부하고 싶겠어.
공부하고 싶어하고 훌륭한 사람이 돼서.
어, 학교 가고 싶어하고.
에.
드림이 첫 등교했을 때 기분이 좀
대박이다. 초등학교 들어갈 때 이 큰 책가방을 메고 교문으로 들어가는 그 뒷모습을 보면 어우, 너무 큰 감동이어서
음, 사진도 찍어놨어.
학교 가게 되고 좀 달라진 점이
이제 말싸움에서 밀리기 시작하죠, 아빠가.
하죠. 예. 굉장히 논리적이고. 콜라 마시지 마. 그럼 아빠는 술 마시지 마. 너랑 나랑 같지 않잖아. 너 왜 같지 않지? <laughs> 이 새끼.
꿈이 다 어떻게 돼요?
제일 최근에 드림이 어부, 어부 되고 싶다고.
어부 잘 됐다 싶어갖고 배낚시를 한번 섭외를 해서 어떤 일 다 힘들잖아요.
<laughs> 그럼요, 맞아요.
보여주려고 했더니 그걸 제가 검색한 거를 눈치를 채고 어부의 꿈을 접고 농부. <laughs>
우리 소울이는 얼마 전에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제일 삼남매 중에 제일 좀 샤이하고 되게 예민하고 좀 그런 아이인데 아이돌이 되겠다 <laughs> 갑자기 깜짝 놀랐는데
막내는 본인이 아이브라고, 자기를 아이브라고 불러달라고.
네, 정말 필요한 물품들이 또 앞에 놓여요.
어,
뭐 공책, 노트, 연필 이게 뭐 공부에도 물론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지만 뭐 이걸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일기장으로 일기를 쓸 수도 있고 그렇죠.
아 그럼요. 기록할 수 있고 얼마나 소중한 삶이겠습니까? 소녀 클린 위생팩. 여자 청소년들이 위생적으로 생리기간을 보낼 수 있게 돕는 패키지. 구성품은 생리대, 비누, 물통.
아까 전 요거 보고 알았어요.
네, 생리대.
이게 생리대 가격이 여보 이것만 있어도 그래도 어
와, 근데 만만치 않죠. 그래, 음, 얘네들이 청결해야 되니까 이것도 비누고, 그죠? 네.
비누도 없겠네. 그쵸. 비누나 뭐 샴푸나.
물도 없잖아, 심지어. 아, 이 옆에, 아,
아, 여, 여기요. 예, 깨끗한 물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어,
두 분의 사춘기 <laughs> 시절은 좀 궁금해서
저는 뭐 그냥 방황을 그냥 정면에서 맞은 시계 와서 시계 방황했고, 예.
아, 사춘기가 세게 오셨군요.
그래서 항상 불안해하고 있는 게 저희 아이들이죠.
저는 그냥 잘 지나간 것 같아요.
요즘에 좀 이상한 거 보니까 늦게 온 것 같은데.
그럼 맞아요. 오춘기.
이 시기 때는 뭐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사실 대화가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너무 무서워서 얘기하기 어려운 대상이 되어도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린 친구 같은 부모가 또 좋다고 하지만 네, 또 이런 위계질서는 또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도 또 들었고, 뭐가 정답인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딱 기다려주는 엄마 아빠에 대한 사랑을 확신을 한다면 크게 엇나가진 않지 않을까.
그것도 안 된대.
너무 어려운,
부모가 아이의 거울이니까 우리가 우리부터 사이가 좋고 우리부터 뭔가를 잘해 나가면 저 엄마 아빠는 똘똘 뭉쳐서 너무나 잘 지내는구나.
우리부터 잘하자.
예. <laughs> 그 틈을 안 주려고 합니다.
특정 그 연령대에게만 이제 보내줄 수가 없는 것이 이 신생아 시절에 이런 후원이 없으면 이 기회가 없는 거고, 또 여기에서 끊기면 이 다음이 없는 거고, 여기서 끊기면 그 다음이 또 없는 거고, 도움의 손길들이 많이 모아져서 꼭 필요한 시기에 아이들에게 잘 전달이 돼서 그 어린이들이 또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해서 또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영향력들이 계속 이어져 나갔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구호물품을 직접 선택하여 어린이에게 전달하는 생명을 구하는 선물, 우리의 참여로 더 많은 어린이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생명을 구하는 선물을 보낼 수 있습니다.
유니세프와 함께 어린이가 자라는 모든 순간을 지켜주세요.
저희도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